귀여운 분위기에서 세련된 분위기로 싹 바꾸고 싶을 때, 이럴 때 셀럽들이 많이 하는 특징들이 있어요. 분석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always you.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헬로우 <laughs> 인보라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분석 메이크업은요, 귀여운 분위기에서 약간 세련된 분위기로 싹 바꾸고 싶을 때 여러분들이 포인트로 가져가면 너무 좋은 요소들을 착착착착착착 담아놓은 영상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셀럽분은요, 장원영님으로 살펴보는 메이크업 특징입니다. <laughs> 예전에 원영님이 아이즈원 활동했을 때에는 메이크업, 헤어 스타일링까지 좀 발랄한 이미지를 많이 줬다고 하면, 요즘에는 깊이감이 있으면서 톤 다운되면서 아 뭔가 분위기가 되게 예뻐졌다고 해야 되나? 다들 느끼셨죠? 아이즈원 때도 물론 인기가 많았지만 작년에 아이브로 데뷔하면서 분위기 여신으로 폭발적인 인기를 갖고 계시잖아요. 이럴 때 셀럽들이 많이 하는 특징들이 있어요. 그 특징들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 한번 해야죠, 여러분. 이런 걸 누가 알려줘? 제가 알려드리죠. <laughs> 자, 그러면 아이즈원 당시에 우리 장원영님이 했던 메이크업과 전체적인 스타일링을 먼저 같이 봐보도록 할게요. 메이크업에 쓰인 색조들이 굉장히 발그레하고 핑크 코랄에 쨍한 채도 높은 느낌들이 강해요. 상큼하고 발랄한 느낌을 주로 연출하시는 편이었죠. 원영님이 아이즈원 활동할 때는 액세서리라든지 헤어의 느낌이라든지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눈 밑에 붙이는 파츠의 느낌, 이런 부분들이 다 좀 큐티 큐티하고 좀 상큼상큼한 그런 소품들을 많이 활용을 하셨는데요. 원영님 자체가 여러분 좀 동글동글하면서 큐티한 컨셉을 최대한 반영을 해서 메이크업을 살펴보면 색조도 좀 강하고 채도도 좀 쨍하게 연출을 많이 하시는 편이었어요. 지금이랑 전이랑 공통점이 있다면 아이 메이크업에 주로 힘을 주고 속눈썹, 펄 강조해주는 메이크업을 많이 하는데요. 아이즈원 때와 아이브 때 완전 백팔십 도 달라진 분위기의 가장 큰 부분이 아이와 립의 색조 채도, 그리고 글로시의 글램함을 살려서 메이크업을 했다는 것이 가장 크고 다르게 바뀐 부분이에요. 그래서 귀여움에서 세련미로 확 분위기를 백팔십 도 바꿀 때 셀럽들이 하는 가장 큰 특징이 전체적으로 밝고 쨍했던 색상에서 톤이 다운되거나 밝더라도 립의 색감을 쨍하게 가지 않는 거, 입술에 볼륨감을 주면서 글로시를 이용해 글램한 분위기를 연출해서 조금 더 고급스럽고 세련된 분위기를 만드는 거. 특히 여러분, 지금 제가 이렇게 립에다가 바른 이 글로시한 느낌을 살리면요, 어떤 효과가 있냐면 자칫 밋밋하게 갈 수 있는 동글동글한 상들이 이목구비가 조금 더 묻힐 수가 있어요. 이목구비가 조금 더 존재감이 있게끔 살려주는 메이크업이 하이라이팅을 주거나 글램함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하이라이터를 적절히 이렇게 딱 사용하면 좀 더 이목구비가 볼륨감 있게끔 작용을 하잖아요. 그걸 glossy한 메이크업에도 적용을 시킨 거죠. 첫 번째, 색조를 바꿔줄 것, 톤 다운 색조를 사용하는 것. 두 번째는 색조를 사용하더라도 특히 아이 메이크업 할 때 light한 컬러들을 먼저 깔아주고 깊이감을 주는 컬러는 확 그 음영감의 차이가 나는 컬러들을 사용을 해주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highlighting이나 lip에 glossy함을 줘서 조금 더 내 얼굴의 볼륨감을 나타낼 수 있는 부분을 부각을 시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같이 아이 메이크업 그리고 볼터치 lip을 하면서 제가 한 요 이 메이크업 있잖아요. 이 메이크업을 어떻게 연출을 하는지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리따움 모노아이즈 팔레트 에브리데이입니다. 요즘에는 베이스 컬러감은 화사하지만 음영감이 확실히 들어있어요. 일단 베이스는 이 컬러를 먼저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스의 넓은 영역에 이 첫 번째 바른다고 했던 베이스 컬러를 이렇게 깔아줄게요. 조금 넓게 넓게 가주는 게 특징입니다. 베이스 색상을 이 under에도 같이 살짝 연결을 해줄게요. 자연스럽게 확장되는 느낌을 낼 수가 있거든요. 요 핑크 컬러와 여기 요 컬러를 살짝 섞어줄게요. 섞어서 눈의 안쪽에 아이브 활동을 하면서도 핑크를 안 사용하진 않거든요. 근데 확실히 톤들이 많이 다운되면서 너무 막 cutie cutie 뽀짝 약간 이런 느낌은 좀 덜 하더라고요. pinky한 색감을 올려줄게요. 그리고 눈 under에도 잡아주고 요 컬러랑 이 컬러 있죠? 이 두 가지 컬러를 섞어서 색을 조금씩 더 얹어줄게요. 보시면 이 뒷부분에 이 영역이 넓죠? 그래서 이 영역 안에 조금 더 깊이감을 주면서 갑니다. 저는 지금 사진을, 요 사진을 좀 많이 checking을 하고 있어요. 핑크의 느낌이 나지만 너무, 어, 너무 밝지 않게, 그리고 그 위에다가 아까 사용했던 요 두 가지 핑크 컬러 있죠? 살짝 위에다가 얹어줄게요. 이러면 진짜 coral 같으면서 핑크 같으면서 색감이 올라오거든요. 클리오 슈퍼프루프 브러쉬 라이너 킬 블랙 사용을 할게요. 라인을 조금 더 이렇게 cats의 느낌이 나도록 꼬리를 잡아주도록 할게요. 보이시죠? 약간 길게 올려서. 원영님이 라인은 확실하게 올라가는 편이셔서 조금 길고 안쪽을 잘 메워주면서 가주셔야 돼요. 블랙 컬러가 있어요. 이렇게 저는 클리오 샤프쏘심플 워터프루프 펜슬 라이너 블랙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정말 꼼꼼하게 메워주시면 돼요. 꼼꼼하게 라이너랑 이 펜슬이랑 연결이 되게끔 그래서 눈매가 이렇게 쭉 다 연결이 되게끔. 일단은 이렇게 채워주고 이 마스카라 들어갈 때 있죠? 그때 한 번 더 채워줄게요. 이니스프리 마이 아이섀도우 한 조각 티라미수. 아이라인 그렸던 그 바로 윗부분 있죠? 요 라인을 그대로 풀어주는 거죠. 음영이 딱 잡히게, 오히려 음영은 정말 차분하면서 부드러운 느낌이 나게끔 음, 요런 느낌? 요 끝부분도 연결을, 여기에서 요 핑크 컬러 있죠? 이 핑크 컬러를 그 위에 얹어줘요. 밝은 그 핑크의 느낌이 같이 잡히거든요, 여러분. 이거는 에이프릴 스킨의 어, 넘버링 아이 팔레트 워밍업인데요. 아이라인 풀어주는 컬러. 제가 이 컬러를 이렇게 위에다가 살짝 더 풀어주는 거죠. 남은 양, 양으로 이 아래를 채워주고 음영감. 여러분들이 한 올 한 올 속눈썹을 붙일 수 있으면 너무 좋지만 만약에 나는 그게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어, 내 속눈썹을 최대한 살릴 수 있는 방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뷰러를 할 때는요, 여러분 정말 가까이, 내 뿌리 가까이 해서 진짜 일직선으로 내 속눈썹이 올라가게끔 잡아줘야 돼요. 채운 거 지워지면 어떡해요? 여기 묻으면 어떡해요? 하실 텐데 그냥 일단은 속눈썹에 집중. 왜냐면 이거는 마지막에 한 번 더 보완을 해주면 되기 때문에 속눈썹을 최대한 올려주세요. 묻을 수도 있고 살짝 지워질 수도 있거든요. 속눈썹의 뿌리 위주로 잡고 끝으로 갈수록 손의 힘을 최대한 빼고 뒤쪽도 끝으로. 이 상태에서 클리오 킬커버 이거 슈퍼프루프 마스카라 롱컬링 사용을 할게요. 속눈썹 하나하나 묻혀줍니다. 여기 안에 점막 지워진 거 괜찮아요? 어차피 다시 보수를 해줄 거니까. 그래서 최대한 마스카라 할 때도 팁이 있어요. 여기 끝부분 있죠? 마스카라 끝을 나의 속눈썹에 두세 가닥 정도 혹은 이렇게 뭉탱이 뭉탱이 지는 부분들이 있어요. 이 마스카라 끝부분으로 좀 편 갈라주기? 핀셋을 이용해서 여러분 핀셋의 끝부분을 뭉쳐줍니다. 이렇게 뭉쳐주고 뭉쳐주고. 어, 요즘에 제가 속눈썹 영양제 테스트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속눈썹 영양제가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저 원래 이 정도로 속눈썹이 길지가 않았는데 그래서 진짜 인조 속눈썹이 좀 필요 없는 정도? 더 발라보고 진짜 유튜브로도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왜냐면 지금 제 속눈썹 이거 보시면 <laughs> 여러분들도 뽐뿌가 오실 정도로 정말 이게 효과가 괜찮더라고요. 마스카라에 잘 보세요, 여러분. 끝부분만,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세워서 결 맞는 속눈썹들끼리 좀 더 붙여주는 역할을, 이걸 세로로 하는 이유가 그 이유 때문이에요. 아까 우리 지워지면 어떡해 했던 여기 요 중앙 부분을 살짝 더 채워주는 거죠.
데이지크의 스탈릿, 스탈릿 글리터 파우더거든요. 근데 이게 파우더가 엄청 고와요. 그래서 요거를 납작한 브러쉬에 묻혀서 이렇게 완전 납작하고 탄탄한 브러쉬들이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펄이 있죠, 여러분? 그 윗부분 여기에 이렇게 올려주세요. 부드럽게 올라오게끔 쫙 세워서 언더에도 연결. 브러쉬를 세워서 이렇게 연결을 해줘야 됩니다. 이, 요 사 번 있죠, 사 번. 요 사 번을 묻혀서 눈 중앙에 연결을 해주세요. 자, 이제 반대쪽 눈도 똑같이 하고 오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포인트가 또 립이 있죠. 완전 톤이 다운되면서 글로시한 립으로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저희도 오늘 그런 립을 한번 연출을 해볼 건데 요 두 가지 색상을 한번 이용을 해보려고 해요. 요거는 어, 페리페라의 잉크 더 벨벳 감성 엔딩 요거를 먼저 사용을 할 건데요. 요거 컬러감이 진짜 원영님이 립을 많이 좀 연출할 때 쓸 법한 그런 컬러감이에요. 입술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깔아줄게요. 라인을 좀 도톰하게 잡아줄게요. 이거를 전체적으로 살짝 이렇게 안쪽에 오버해서 깔아주면은 좀 탱글탱글하고 입술이 도톰해 보이게끔 연출을 해주기가 또 좋더라고요. 브러쉬로 연결. 특히 이 안쪽 있죠? 이 안쪽 꼼꼼하게. 음. 요 블러, 데이지크 블러 벨벳 틴트 코랄 샤워의 색감이 코랄빛이 강하거든요. 요렇게 살짝 안쪽에다가 얹어만 줄 거예요. 이렇게. 입술이 좀만 더 밝은 느낌으로. 잉크 무드 물 글로스, 글로스 립을 그 위에다가 이제 얹어주는 거죠. 톡톡 찍어주는데 특히 요 가장자리 이런 부분들도 되게 꼼꼼하게 전체적인 립글로스를 사용을 하셨더라고요. 약간 누디하고 탱글탱글한 느낌. 글로스를 위에다가 얹을 때에는 이거를 전체적으로 발라버리면 립이 지워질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얹어준다는 느낌으로 올려준다 이렇게 생각하고 잡아줘야 돼요. 이렇게만 해도 엄청 탱글탱글 입술이 진짜 예뻐 보이죠? 또 원영님 하면 이니스프리 빼놓을 수 없죠. 이니스프리의 젤리 치크 생기어린 복숭아 굉장히 애정하는 볼터치기도 하고 얘를요 여러분 얼굴 중앙에서 여기 눈 밑 있죠? 눈 밑까지 같이 연결을 잘 해주시더라고요. 눈 밑. 볼터치는 그래도 핑크로 많이 연결을 해주셔서 여기도 핑크로 이렇게 잡고 반대쪽도 어, 에뛰드의 듀이 블러셔 나른한 똥랑이 볼터치가 살짝 올라오게끔 이렇게 얹어줄게요. 그러면 존재감이 조금 더 있어서 원영님 점이 여기 하나, 요쯤에, 요쯤. 조금 더 내려가야겠다. 요쯤인 것 같아. 이거보다는 좀 더 내려서 장원영님의 느낌을 좀 최대한 살려서 한번 메이크업 해봤어요. 음. 이제 약간 톤이 다운돼 있으면서 눈은 강조됐는데 약간 펄로 포인트 살짝. 음. 근데 너무 눈 밑에 이제 막 차차차차한 그런 펄은 이제 사용을 잘 안 해주시더라고요. 이렇게 글로시한 느낌의 립을 주면서 조금 더 탱글탱글하지만 입체적으로 얼굴을 좀 살릴 수 있게끔 요런 느낌의 메이크업을 분위기 변신을 하면서 아이브 데뷔하면서 딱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도 요렇게 메이크업 하면 혹시 내가 좀 큐티큐티하고 좀 깜찍깜찍한 그런 이미지가 많았다 하시는 분들, 세련되면서 좀 분위기 있고 고급스러운 느낌 같이 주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해서 같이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장원영님 분석 메이크업 끝이에요. 나의 이목구비를 확장시키면서 가도록 같이 메이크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럼 오늘 영상은 여러분 여기까지고요. 인보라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않으셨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